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엘레노입니다. 오늘은 스카이블럭 이지 십, 어, 십 몇, 십이, 몇 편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시작!
엘레노님,
왜?
지금 어디 계시나요?
말 놓으라니까. 그러니.
엘레노,
지금, 엘레노 형.
엘레노 형,
왜?
지금 저거, 아, 저 지금 저희 보금자리로 와서 이거 블럭을 가져와서 하겠습니다. 제 일을 해야죠.
나무 좀 많이 캐놔.
네. 아, 근데 아까 전에 다 캐놓은 게 있었는데 너무 아쉽다.
다 날라갔어?
네. 그냥 돌곡괭이 가져, 돌, 도끼로 가져갈게요. 흙으로 이거 길 만들어도 되죠?
아니, 돈, 돈 없어?
네.
잠깐만, 한 세트 줄게.
네. 형 어딨어? 알레노 형. 알레노 형.
나 새로운 섬 정복한 데 있어. 기다려. 올라와, 계단 올라와. 자, 이걸로 다리 이어. 일단 한 줄씩만 해. 이따가 다리 보수 작업도 나중에 해야 되니까.
한 줄씩만 이어, 이으면 되죠?
아니, 그냥 나무나 캐.
아, 잠깐만요. 일단 길을 이어. 아, 아.
왜?
누구세요?
음, 잠깐 일이 있어서 잠깐만 멈췄습니다. 저번에 몰카 하신 거 생각나죠? 아, 몰카 한 거 생각나지?
응.
어떻게 생각해?
아, 아직도 기분이 좀 안 좋은데.
어떻게 하면 풀어질 것 같아?
아, 자기가 바보인 걸 인정해.
일단 지금 새 섬을 정복을 했고요. 일단 딴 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기는 농작물 좀 캐줘. 다 자란 거만.
알겠습니다.
<gasps> 지금, 오, 좀 좋은 걸 얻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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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예, 바지 줄게.
네.
네, 이 모든 섬을 정복할 거예요.
아,
예, 예, 예. 모든 섬을 정복할 것이다.
아, 아. 괜찮아요.
자, 바지 줄게.
전 스켈레톤은 나쁘긴 하지만.
아니, 바지 준다고.
네, 여기. 지금, 엘레노 형, 일로 와봐.
응? 응?
내가 아까 나무를 캐려고 했잖아. 아, 얼음 지역에 사는
와차우! 어.
너무 위험해 보여서.
괜찮아. 안 괜찮아.
음, 음,
철 구워서 만든다니까?
음, 잠깐만, 지금 저기 얼음 지역.
왜 안 해? 재미있게.
근데 저기 얼음 지역에 스켈레톤이 있어.
일 층 위에 가가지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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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bblestone 무한 생성기 가서 cobblestone 좀 캘게. 알았지?
음, 알았어.
나 부르려면 일로 와.
음.
응? 하지 마라. 나 받았어. 나 상자에서 얻었어. 저기 꺼내놓은 거 하면 안 되냐. 나오, 쭉 나온다, 쭉 나온다.
음.
좀만 기다려보자. 아, 방송 다시 하겠어. 이거 뭐냐? 자, 새로운 섬에 가가지고 방송을 해줘. 어차피 얼음 섬을 계속 잠시 나에게 다이아가 없으니 다이아가 다리만 좀만 이어줘.
아, 아,
내가 희망이다.
죽으셨나요?
나니?
안 죽으셨죠? 아.
쉰다요.
죽으셨다고 떠셨는데요.
네, 죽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내가 간다!
그럼 무조건 돌진하시면 되십니다.
저기 다리 좀 나중에 튼튼하게 만들어야겠다. 스켈레톤이야!
아, 아!
그쪽에서 나온다면 이쪽에서도 역공을 해주지. 활이 왜 화살이 한 개밖에 없네? 죄송합니다.
아, 그러세요.
거기 안에 있어? 화살?
음, 있긴 있는데.
몇 개?
네?
응, 다 좋아.
네?
어, 빨리 필요해.
아, 필요 없어.
빨리 써야지.
필요란 말이야.
안 돼.
응.
자, 먼저 앞에서 몸빵을 해. 내가 뒤에서 캐리를 한다.
아!
왜?
내가 잘못한 게
내가 성공해서 지도록 하지.
내가 잘했잖아. 잠깐만.
아, 여기 정복하기 힘든데? 사망. 빨리 갈게. 이제 한 오 분 정도 있으면 꺼야지. 조용히 좀 해줄래?
아, 여기까지 있었지? 아.
방금 사망 소식을 들었는데.
아닙니다. 잘못 들으신 겁니다.
잠깐만, 야. 뒤, 뒤, 뒤로 가봐, 뒤로 가봐, 빨리!
응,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떨어질 일이 없어.
음,
아니, 일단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
아,
아, 화살 진짜.
나만 그렇게 죽는 거야?
어? 와이?
나만 그렇게 죽어. 이거, 아, 아,
야, 앞으로 나간다! 아! 완전 가까이 왔는데! 문지기 때문에 죽었어.
음,
문지기.
아, 응. 아, 무조건.
응. 스켈레톤들이 왜 무, 무적인지 알았어.
왜?
비가 꺼지고 햇빛이 밝으면 스켈레톤.
아, 아니야, 그런 재미가 없지.
이건 다 책략이야, 책략. 알아서 평화로운 모드는 아니니까 괜찮지.
음,
저기 나는 것 같다.
왜?
맞을래?
아, 상관없어. 아, 근데 형 어차피 마음대로
아니, 스킬 어그로 너한테 끌렸다. 아! 그걸로가 제가 끌리면 되는데. 방금 엄청난 소리를 들은 것 같지만 그건 다 속설.
아, 간다. 응. 아! 아쉬워. 형! 내 연결해놨어. 내가 다 연결해놨어.
날아서 구라치지 마.
아니? 아, 진짜 이건 안 알았어. 거의 앞에까지만 가고 싶지 않아.
야!
형, 잘 싸워.
아니, 중간에 끊어진 것 같은 느낌이.
아, 이게 한 칸이네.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중간에 길이 좀 끊어져 있네. 나는 것 같다. 나는 것 같다.
응?
아!
알았어, 싸워.
아까 누구누구 때문에 날릴 뻔했지.
뭐라 했어? 가라, 몸빵하기! 됐다!
죽었어?
어.
예! 아? 아, 위에서 쏘는구나. 괜찮아, 쟤네는 죽게 돼 있어. 죽었다. 아! 야, 얼음골이 깨.
아.
아, 저기 왜 녹았냐?
몰라.
막아야겠다. 스켈레톤 일단 몰아내고.
근데 그쪽으로 스켈레톤이 떨어지지 않을까?
어쩔 수 없어, 무링아!
왜? 왜? 뭐가 어때서?
어쩔 수 없어.
무슨 일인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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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쓸 거야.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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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뭔지 맞춰봐.
럭키 소드?
아니?
희망의 화살?
아니?
뭐? 알아.
저게 뼈다구 소리가 들리지 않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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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였을까?
평화로움.
맞아. 축복이야.
아, 얼음이 너무 터지지 않을까?
우리가 이대로 계속 죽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
아니지.
이건 얼음이 아! 음. 어, 살았는데? 몰락해서 살았어.
그냥 여기 완전히 얼음 던전이야.
튀어. 여기 눈, 여기 상자 뭐, 아무, 아무것도 없다, 진짜.
그거 내가 가져갔어.
아, 그래? 뭐 있어, 완전?
거기에서 에메랄드 있었어.
눈 있지? 에메랄드? 어? 지도, 뼈, 얼음, 눈덩이.
응? 어, 다이아 두 개 있어.
어? 이 다이아 있어?
응.
야, 화살이랑 이런 거 다 챙겨.
에메랄드도 있다. 화살 세 개 있어.
야, 여기 뚫어가지고 문 제대로 다 만들자. 야, 니 도끼 있잖아, 뚫어.
오케이.
도끼? 오, 도끼. 만들었냐? 다이아 도끼는?
어.
아, 망. 다이아 도끼까지 잃어버렸냐?
아니야.
너는 잃어버리지 않는 게 뭐야?
아.
맞을래? 주저! 주저!